트로트 신동 오유진은 최근 팬을 꾸짖었다는 소문으로 온라인에서 큰 비난을 받았다. 그러나 사건의 진실이 담긴 CCTV 영상이 공개되면서 모든 상황이 반전되었다. 오유진은 단순한 오해를 넘어 자신과 대중의 안전을 위협하는 심각한 상황에 처해 있었으며 그녀의 대처는 용기와 책임감의 표본이었다. 사건은 한 익명의 에스엔에스 계정이 오유진이 공공장소에서 팬을 삼십 분간 심하게 꾸짖었다는 주장을 올리며 시작되었다. 이 소식은 빠르게 퍼져 네티즌들 사이에서 논란을 일으켰다. 오유진이 팬을 존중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수많은 비난 댓글이 쏟아졌고 일부는 그녀의 활동을 보이콧하자는 움직임까지 일어났다. 확인되지 않은 정보가 일부 언론 보도로 이어지면서 상황은 더욱 악화되었다. 그동안 오유진은 별다른 입장을 밝히지 않아 대중의 의구심이 커져갔다. 그러나 모든 상황은 사건 현장에서 촬영된 CCTV 영상이 공개되면서 급격히 전환되었다. 영상 속 상황은 초기 주장과는 전혀 달랐다. 오유진이 꾸짖은 상대는 단순한 팬이 아니라 그녀를 집요하게 따라다니던 사생팬이었다. 이 사생팬은 택시를 이용해 오유진의 차량을 집요하게 추격하며 도로 위에서 위험천만한 상황을 연출했다. 택시는 제한 속도를 초과하며 오유진의 차량에 바짝 따라붙었고 이로 인해 오유진뿐만 아니라 다른 도로 이용자들의 안전도 심각하게 위협받았다. 결국 오유진은 더 이상의 위험을 막기 위해 외진 곳에 차량을 정차시켰고 택시에서 내린 사생팬과 대면했다. CCTV 영상에는 그녀가 사생팬과 택시기사에게 그들의 행동이 단순한 사생활 침해를 넘어 대형 교통사고를 초래할 수 있는 심각한 위협임을 지적하는 모습이 담겨 있었다. 오유진은 즉시 경찰에 신고했고 경찰은 현장에 출동해 상황을 처리했다. 이 과정에서 사생팬과 택시기사는 속도 위반과 불법 추적 혐의로 처벌을 받았다. 경찰은 이러한 행동이 단순히 개인에 대한 괴롭힘이 아니라 심각한 법적 위반이며 대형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한 행위라고 강조했다. CCTV 영상이 공개되자 네티즌들의 반응은 급변했다. 오유진을 비난했던 이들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공개적으로 사과하며 자신들의 오해를 후회했다. 오유진 씨를 오해했다는 사과와 지지를 담은 게시글들이 넘쳐났고 그녀의 결단력과 대처 능력을 칭찬하는 목소리가 이어졌다. 오유진의 용감한 행동은 사생팬 문제와 아티스트의 사생활 및 안전보호의 중요성에 대해 큰 논의를 불러일으켰다.
많은 네티즌들은 사생팬에 대한 강력한 법적 조치가 필요하다고 주장하며 오유진의 결단력 있는 행동이 단순한 방어를 넘어 사회적 경각심을 일깨운 사례라고 평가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논란을 넘어 확인되지 않은 정보를 바탕으로 비난을 퍼붓는 행태의 위험성과 진실 확인의 중요성을 깨닫게 하는 계기가 되었다. 오유진은 비난의 소용돌이를 겪으면서도 자신의 용기와 책임감을 증명해냈다. 이번 사건은 그녀를 더욱 빛나게 했으며 대중에게 성숙하고 공정한 시각을 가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일깨워 주었다. 이는 단순히 오유진 개인의 이야기를 넘어 아티스트와 대중 간의 건강한 관계를 다시금 생각하게 만드는 교훈으로 남았다.